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현대 올뉴투싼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좀 특별한 게 있습니다. 그 내용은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이 차량은 2019년 3월에 1.6 사륜구동 가솔린 차량으로 썬루프만 뺀 나머지 옵션은 모두 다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중견기업 임원분 차량이었습니다. 20대인데 능력자죠. 근데 이제 첫 차를 회사에서 구입을 하는데 첫 차기 때문에 큰 차량을 구입하기는 너무 부담스럽고 본인이 그냥 선택해서 차량 크기와 안전사양, 사륜구동을 집어넣고 디젤차는 싫다고 해서 가솔린으로 사셨고, 옵션은 썬루프는 필요 없다. 그래서 모든 옵션 다 집어넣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1인 신조 차량이기는 맞습니다. 차량 이력조에는 이전이 변경이 돼 있지만 사실 한 분이 타셨던 차량이죠. 첫 번째로는 풀옵션이라는 장점, 두 번째로는 이 차량은 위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탁은 장단점이 있죠. 단점을 먼저 얘기하자면 단점은 현금 영수증 발행은 안 됩니다. 하지만 장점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 이유는 중고차는 현재 실거래로 취득세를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의 과세 표준액과 실거래와 그 차이점으로 봤을 때 취득세에서 나는 차이 금액이 100만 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100만 원 정도 아낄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강점은 뭐냐? 시세 대비해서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차량이다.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정도의 옵션으로 들어간 차량으로는 전국에 한 대도 없다. 앞전 영상에서 코란도 이모션 차량을 소개하면서도 말씀드렸죠. 전국에 한 대도 없다. 이 차밖에 없다. 근데 바로 사가셨어요. 멀리서 KTX를 타고 새벽에 올라오셔가지고 경찰관 분인데 사가셨어요. 이 차량도 찾으면 없는 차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투싼 가솔린으로 옵션 정말 훌륭한 차를 구입하고 싶다, 근데 차가 없더라 하시는 분은 이 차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이 차량이 19년식이고 주행거리 8만 킬로대인데 무상보증기간이 2024년까지거든요. 혹시 엔진 미션에 대해서 좀 걱정스럽다 그러면은 이 구입하시고서 현대 지정 서비스에서 보증 받으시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정도 어떻게 보면 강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의 실내외를 소개해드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이 차량에 대한 특징, 전반적인 시세, 성능점검 기록부 이런저런 설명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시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이 너무 많아지면 지루하니까 빨리 차량을 볼게요. 자, 전면을 보시면 카메라가 있죠. Surround view가 있습니다. 투싼에서 찾기 힘든 surround view죠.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휠 보시면 이쪽에 약간의 모서리에 흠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80% 정도로 아주 많이 남아 있어요. 측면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하단도 깨끗합니다. 뒤에 휠 양호하죠. 트레드 좋습니다. 이 차량 휠이 원래 이 휠이 아니죠. 그 휠도 좀 업그레이드를 하셨습니다. 뒤에 보시면 후방 감지기, 정품 후방 카메라고요. 자, 투싼에 잘 없는 아주 귀한 파워 트렁크입니다. 자, 파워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자, 뒤에 트렁크 보시면 6대4 폴딩이 되니까 짐을 많이 실으실 때는 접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닥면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습하거나 그런 거는 없고요. 사용의 흠들만 보일 뿐이지 차에서 악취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조수석 보시면 조수석의 휠 약간 흠은 보이네요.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이쪽 면도 양호하죠. 후측방 감지기 있습니다. 휠 깨끗하고 타이어 아주 좋습니다. 곳곳에 약간의 흠들은 보이는 건 있지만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좋습니다. 엔진 소리도 아주 훌륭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아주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바로 엔진룸 살펴볼게요. 자, 엔진룸입니다. 예, 가솔린 차량의 엔진 소음입니다. 이 정도면 정숙하죠. 디젤 차량이었으면 제가 목소리를 많이 키울 텐데 가솔린이라서 뭐 정숙하고요. 뭐 냉각수량도 적당하고 누유가 있다면 이쪽에서 누유가 있을 텐데 누유 같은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륜구동이면은 좀 확인해야 되는 게 공사장이라든지 현장 같은 데 많이 다니면서 진흙 같은 게 많이 있는 그런 곳에서 사용을 했다면 굉장히 지저분하고 실내도 많이 지저분하고 하부도 많이 지저분할 텐데 하부 사진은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고 엔진룸을 확인을 해보시지만 아무리 저희가 세척을 해도 흙탕물이 많거나 그런 차량들은 이렇게 세척이 되지가 않습니다. 깨끗하죠. 이 차량은 그냥 안전을 위해서 사륜구동을 선택하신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살펴보시고 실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윈도우 스위치 깨끗하죠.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옵션이 꽉 차 있습니다. 뭐 후측방 차선, 뭐 사륜, 파워 트렁크 등 옵션이 훌륭하죠. 주행거리 87,000km고요. 핸들 왼편 블루투스, 오른쪽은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 자, 후방 카메라가 아닌 surround view죠. 투싼에서 참 보기 힘든 옵션입니다. 공조기 깨끗하고요. 통풍, 열선, 열선 핸들 좌우 다 되고요. 무선 충전 기능까지 있습니다. 기어봉 밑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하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옵션이 꽉꽉 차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도어 트림, 대시보드 모두 다 양호하고요. 블랙박스 2채널 적용되어 있는데 칩은 고객님이 빼가셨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죠. 차량키 두 개 다 받아놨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그리고 시트 깨끗합니다. 차량도 등받이 조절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눕혀지고요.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요. 등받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뒷좌석에 착좌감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앉아있을 때도 뭐 헤드룸, legroom 다 넉넉하고요. 이 전 차주분은 미혼이신 임원분인데요. 미혼이기 때문에 이 뒷좌석을 보시면 이 가죽 시트 이 눌림이라든지 그런 게 없어요. 어린 자녀분이 있으면 카시트 때문에 이 시트가 많이 눌려 있거나 또는 열선 시트가 단락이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하고 뒷좌석 에어벤트는 중앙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 부위 이 정도. 요즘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가솔린에 투싼에 없는 사륜구동에 썬루프만 뺀 풀옵션 차량입니다.
투싼 시세 체크하겠습니다. 이 투싼을 시세 체크하는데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가솔린 사륜구동이 정말 없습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서 그 코란도 이모션도 제가 전국에 한 대밖에 제 차밖에 없다 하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차량도 지금 전국으로 제가 선택을 해가지고 보는데요. 사륜구동으로 전국에 4대 나옵니다. 2130만원, 2190만원, 2399만원, 2999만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만큼 차가 많이 귀하고요. 수출로 나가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뭐 이거 시세를 어떻게 보면 설명하기가 참 애매해요. 이게 10만 킬로 탄 것도 2천만이 넘어가죠. 그리고 가장 비싼 차량은 얼미디 에디션이라고 해가지고 3천만 원 가까이 있는데 뭐 신차가 가까이 뭐 올라가 있는 차량도 있습니다. 바로 영상 속 차량 살펴볼게요. 네, 영상 속 차량이고요. 바로 성능 보겠습니다. 87,000km에 특별 이력 없고 용도 변경이 있습니다. 용도 변경이 있는 이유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견기업 임원분이 이제 젊으신 분이고 20대라서 첫 차기 때문에 좀 크지 않은 차로 일단 선택을 해서 구입을 하신 거고, 이번에 GV80 신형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을 신차로 구입한 후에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아예 단순경도 없죠. 하부도 올량호 판정 받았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정말 많이 운전해봤어요. 뭐 아는 지인이기도 하고 해서 제가 운전을 여러 번 해봤지만 뭐 차량 괜찮고요. 혹여라도 구입하고서 뭐 엔진 미션에 뭐 걱정되는 게 있다, 뭐 아직 뭐 보증기간 남아있기 때문에 보증수리 받으셔도 되고요. 선택하면 정말 괜찮은 차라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당시 올뉴투싼 가솔린은 스타일, 스마트, 모던, 프리미엄 그렇게 있었고요. 이제 스타일이 가장 기본형이죠. 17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가 빠져 있어요. 스마트 등급이 되면 그때서부터 스마트 키가 들어가고요. 모던 등급이 되면 LED 방향 지시등이라든지 LED 램프가 좀 들어가고요. 프로토 에어컨이라든지 하이패스 룸미러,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운전석에만 통풍 시트 그렇게 들어갑니다. 프리미엄 등급이 돼야 가장 좋은 등급이고요. 18인치 휠, LED 헤드램프, 뭐 후측방 경보 시스템, 뭐 전자 파킹, 뒷좌석 열선 시트, 8인치 내비게이션 등 그런 옵션들이 들어가고요. 이 당시에 프리미엄 그냥 가장 기본형 2,700만 원이었는데요. 이 영상 속 차량은 추가 옵션을 썬루프만 빼고 다 넣고 그 당시에 한 3,400 정도. 그 당시에 산타페 3,400이면 정말 좋은 등급 샀었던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TM으로 봤을 때는 인스퍼레이션에 추가 옵션을 넣지 않든 프레스티지에 추가 옵션을 많이 넣든 그 정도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산타페하고 신차가가 차이가 안 나는 차예요. 그만큼 좋은 차인데, 이 지금 영상 속에 있는 차량이 만약에 산타페 TM이고 프레스티지 옵션 썬루프만 뺀 풀옵션이다, 그렇게 봤을 때 중고차 시세가 과연 얼마일까요? 아마도 단언컨대 2,500이 넘어갈 겁니다. 또한 제가 또 한번 설명드렸던 이 과세표준액으로 이전을 하게 되면은 취득세만 100만원 이상 아낀다. 그렇게 되면 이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지 아마 감이 오실 겁니다. 이 올뉴투싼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판매한 게 10대가 안 됩니다. 대부분 디젤만 판매해봤고요. 1.6 가솔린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미션입니다. DCT 미션이 들어가 있어요. 이 DCT 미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 DCT 미션 적용된 차를 사왔던 게 스포티지였던 것 같아요. 그때 스포티지를 제가 매입을 하고서 그게 10,000km가 안 탄 차였는데 매입을 해서 가져오는 길에 기아 자동차에 들렸어요. 미션이 이제 불량인 줄 알았죠. 하지만 정상이다, 그렇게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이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그 미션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고요. 약간 버벅대는 느낌? 좀 꿀렁이는 느낌? 그런 좀 느낌이 있습니다. 이 DCT 미션에 대해서 적응 기간이 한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그 적응만 된다고 하면 운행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지만 그 사이 동안은 좀 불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DCT 미션이 들어간 차량은 좀 시운전을 한번 해보셔가지고 구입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올뉴투싼 가솔린을 제가 알선을 하든 매입을 하든 그랬을 때 문제점에 대해서 나온 거는 한 건도 없었습니다. 참 정말 잘 만들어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뭐 구입하면서 그 DCT 미션 말고는, 이 DCT 미션에서 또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시동을 걸고 듣기 싫은 소리가 나는 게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이제 뭐 디젤에도 DCT 미션이 있지만 디젤은 이제 0.7이죠. 이 가솔린도 이제 0.6인데 이 플라이휠이라는 소모적인 부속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플라이휠 쪽에서 소음이 난다면 수리를 해야 되는데 보통 수리비가 뭐 50만원 이상으로 들어가니까 그 시동을 걸었을 때 뭐가 좀 갈리는 소리 같은 느낌이 난다. 그러면 뭐 담당 딜러라든지 뭐 직거래 중이라고 하면은 정비소로 가셔가지고 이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과연 이게 플라이휠 쪽 문제인지 그런 걸 좀 체크하면서 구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그냥 중고차 구입하면서 체크하는 그냥 각종 옵션이라든지 그런 거 버튼들 좀 눌러보시고, 그리고 핸들 소음이 좀 있는지 좀 체크해야 됩니다. 핸들 소음은 시동을 걸고 정차 시에 좌우로 빠르게 흔들어 봤을 때 좀 덜커덕덜커덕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지 좀 체크해야 되고요. 만약에 소리가 난다면 커플링 또는 이제 MDPS 또는 이제 웜기어 또는 이제 핸들 샤프트 그 네 가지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합해서 말씀드리자면 DCT 미션에 대한 시운전, 그리고 엔진룸에서 소음이 난다면 그 DCT 미션에 들어가는 플라이휠 소리인지 체크해야 되고, 세 번째로 핸들 소음, 그 정도만 체크한다면 좋은 중고차로 선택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올뉴투싼 가솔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카톡 전화 문자 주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 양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